말띠 선배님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선배님들의 2025년 8월 건강운부터 대인관계운, 이동운, 재물운, 로또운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영상을 부분적으로 나누시기 바랍니다. 댓글에는 생년월일과 바람을 상징하는 내용을 남겨주세요. 금요일마다 건강과 진심으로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선배님들의 후원을 돕는 큰 힘이 되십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띠 성격과 7월의 총운. 스스로 생각한다고 생각하면 사실이 아닙니다. 말띠 선배님들만큼 속은 느껴지며 책임감이 큰 사람이 렇습니다. 빠른 에너지와 행동력으로 자신의 힘을 발휘합니다. 그러면 가족, 조직, 주변 모든 사람들까지 책임져 오시며 숨기기 힘든 시간도 이겨내셨죠. 여객선은 끝을 맺습니다. 내야 직계 신성은 모두가 있습니다. 이번 8월은 밝히는 결정보다는 내 속도대로를 밝히는 것이 복을 부르는 달입니다. 조급해 말고 한 걸음씩 물러나십시오. 두 번째, 8월 건강운. 활동을 좋아하는 자기 자신을 혹사대단한 말띠 선배님들은 집중 소진이나 시청자에 대해 사랑합니다. 특히 클래스와 건강에 신경 써주세요. 스트레스가 자연스럽게 몬스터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규칙적인 식사, 가벼운 음식, 따뜻한 차 등이 있어야 합니다. 아침마다 위험을 감수하거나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 과로 신호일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건강주일 8월 3일, 11일, 26일. 몸이 좋은 날 8월 5일, 17일, 30일. 내 몸이 편안해야 가족과 주변도 건강합니다. 나를 위해 시간을 보내길 권합니다. 세 번째, 8월 대인관계운. 이번 달은 감정을 너무 숨막히게 하고 행동과 표현으로 따뜻함을 전하는 것이 해법입니다. 가족 자녀와는 부드러운 커뮤니케이션, 직장사회는 솔직한 말과 명확한 확인, 기록이 중요합니다. 관계 운 좋은 날 8월 6일, 18일, 27일. 꼭 해야 할 일 7월 10일, 21일, 30일. 양띠개띠와는 궁합이 필요한, 분리띠 돼지띠와는 신중한 거리두기가 필요합니다. 자신이 감정적으로 미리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 8월 이동운. 책갈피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급작스러운 이동이나 중요한 교체에는 조심하세요. 지금 계획과 준비가 최고입니다. 서부 이동 계약은 피하고 남동쪽 이동은 유리합니다. 이동이사 출장의 날 8월 18일, 24일, 29일. 피해야 할 날 8월 4일, 11일, 20일. 동향 이동 시 다리 발목 사육에 유념하세요. 금관점의 전환이 중요한 이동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8월 재물운. 재물 상승 장성살이 달입니다. 사업하시는 분은 새로운 계약, 거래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이 금전성과급 외부 수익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투자나 매매건 재검토도 추천합니다. 재물에 힘쓰는 날 8월 6일, 15일, 26일. 지출 투자는 날 8월 10일, 17일, 23일. 남동쪽에서 거래 만남은 금전운이 더 좋다고 합니다. 직접 만나 소통하는 자리에서 소중한 정보가 오겠습니다. 기회를 잡으려면 참여하세요. 여섯 번째, 8월 로또운. 사용하지 마십시오. 예, 10, 30번대 제외 20, 40번대도 활용. 추천수 14번, 23번. 복골방 대신에 흥미로운 남동 동일한 있는 처음으로 보는 곳에서 구매 추천. 1등만 바라지 말고 소액일부터 운이 작은 것을 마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마무리. 이번 8월에는 선배님의 감정, 건강, 의견부터 돌보세요. 미네랄 결단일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생년월일과 바람을 댓글로 남기시면 금요일마다 진심으로 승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바람이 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을 순간부터 이미 영광스러운 순간이 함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더 쌓입니다. 2025년 8월 행복하고 진실된 한 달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말띠 선배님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선배님들의 2025년 8월 건강운부터 대인관계운, 이동운, 재물운, 로또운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영상을 부분적으로 나누시기 바랍니다. 댓글에는 생년월일과 바람을 상징하는 내용을 남겨주세요. 금요일마다 건강과 진심으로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선배님들의 후원을 돕는 큰 힘이 되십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띠 성격과 7월의 총운. 스스로 생각한다고 생각하면 사실이 아닙니다. 말띠 선배님들만큼 속은 느껴지며 책임감이 큰 사람이 렇습니다. 빠른 에너지와 행동력으로 자신의 힘을 발휘합니다. 그러면 가족, 조직, 주변 모든 사람들까지 책임져 오시며 숨기기 힘든 시간도 이겨내셨죠. 여객선은 끝을 맺습니다. 내야 직계 신성은 모두가 있습니다. 이번 8월은 밝히는 결정보다는 내 속도대로를 밝히는 것이 복을 부르는 달입니다. 조급해 말고 한 걸음씩 물러나십시오. 두 번째, 8월 건강운. 활동을 좋아하는 자기 자신을 혹사 대단한 말띠 선배님들은 집중 소진이나 시청자에 대해 사랑합니다. 특히 클래스와 건강에 신경 써주세요. 스트레스가 자연스럽게 몬스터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규칙적인 식사, 가벼운 음식, 따뜻한 차 등이 있어야 합니다.
아침마다 위험을 감수하거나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 과로 신호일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건강주의일 8월 3일, 11일, 26일. 몸이 좋은 날 8월 5일, 17일, 32일. 내 몸이 편안해야 가족과 주변도 건강합니다. 나를 위해 시간을 보내길 권합니다. 세 번째, 8월 대인관계운. 이번 달은 감정을 너무 숨막히게 하고 행동과 표현으로 따뜻함을 전하는 것이 해법입니다. 가족 자녀와는 부드러운 커뮤니케이션, 직장사회는 솔직한 말과 명확한 확인, 기록이 중요합니다. 관계 운 좋은 날 8월 6일, 18일, 27일. 꼭 해야 할 일 7월 10일, 21일, 30일. 양띠 개띠와는 궁합이 필요한, 분리띠 돼지띠와는 신중한 거리두기가 필요합니다. 자신이 감정적으로 미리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 8월 이동운. 책갈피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급작스러운 이동이나 중요한 교체에는 조심하세요. 지금 계획과 준비가 최고입니다. 서부 이동 계약은 피하고 남동쪽 이동은 유리합니다. 이동이사 출장의 날 8월 18일, 24일, 29일. 피해야 할 날 8월 4일, 11일, 20일. 동향 이동 시 다리 발목 사육에 유념하세요. 금관점의 전환이 중요한 이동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8월 재물운. 재물 상승 장성살이 달입니다. 사업하시는 분은 새로운 계약, 거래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이 금전성과급 외부 수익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투자나 매매건 재검토도 추천합니다. 재물에 힘쓰는 날 8월 6일, 15일, 26일. 지출 투자는 날 8월 10일, 17일, 23일. 남동쪽에서 거래 만남은 금전운이 더 좋다고 합니다. 직접 만나 소통하는 자리에서 소중한 정보가 오겠습니다. 기회를 잡으려면 참여하세요. 여섯 번째, 8월 로또운. 사용하지 마십시오. 예, 10, 30번대 제외 20, 40번대도 활용. 추천수 14번, 23번. 복골방 대신에 흥미로운 남동 동일한 있는 처음으로 보는 곳에서 구매 추천. 1등만 바라지 말고 소액일부터 운이 작은 것을 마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마무리. 이번 8월에는 선배님의 감정, 건강, 의견부터 돌보세요. 미네랄 결단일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생년월일과 바람을 댓글로 남기시면 금요일마다 진심으로 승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바람이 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을 순간부터 이미 영광스러운 순간이 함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더 쌓입니다.
2025년 8월 행복하고 진실된 한 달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말띠 선배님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선배님들의 2025년 8월 건강운부터 대인관계운, 이동운, 재물운, 로또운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영상을 부분적으로 나누시기 바랍니다. 댓글에는 생년월일과 바람을 상징하는 내용을 남겨주세요. 금요일마다 건강과 진심으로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선배님들의 후원을 돕는 큰 힘이 되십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띠 성격과 7월의 총운. 스스로 생각한다고 생각하면 사실이 아닙니다. 말띠 선배님들만큼 속은 느껴지며 책임감이 큰 사람이 렇습니다. 빠른 에너지와 행동력으로 자신의 힘을 발휘합니다. 그러면 가족, 조직, 주변 모든 사람들까지 책임져 오시며 숨기기 힘든 시간도 이겨내셨죠. 여객선은 끝을 맺습니다. 내야 직계 신성은 모두가 있습니다. 이번 8월은 밝히는 결정보다는 내 속도대로를 밝히는 것이 복을 부르는 달입니다. 조급해 말고 한 걸음씩 물러나십시오. 두 번째, 8월 건강운. 활동을 좋아하는 자기 자신을 혹사대단한 말띠 선배님들은 집중 소진이나 시청자에 대해 사랑합니다. 특히 클래스와 건강에 신경 써주세요. 스트레스가 자연스럽게 몬스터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규칙적인 식사, 가벼운 음식, 따뜻한 차 등이 있어야 합니다. 아침마다 위험을 감수하거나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 과로 신호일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건강주일 8월 3일, 11일, 26일. 몸이 좋은 날 8월 5일, 17일, 32일. 내 몸이 편안해야 가족과 주변도 건강합니다. 나를 위해 시간을 보내길 권합니다. 세 번째, 8월 대인관계운. 이번 달은 감정을 너무 숨막히게 하고 행동과 표현으로 따뜻함을 전하는 것이 해법입니다. 가족 자녀와는 부드러운 커뮤니케이션, 직장사회는 솔직한 말과 명확한 확인, 기록이 중요합니다. 관계 운 좋은 날 8월 6일, 18일, 27일. 꼭 해야 할 일 7월 10일, 21일, 30일. 양띠개띠와는 궁합이 필요한, 분리띠 돼지띠와는 신중한 거리두기가 필요합니다. 자신이 감정적으로 미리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 8월 이동운. 책갈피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급작스러운 이동이나 중요한 교체에는 조심하세요. 지금 계획과 준비가 최고입니다. 서부 이동 계약은 피하고 남동쪽 이동은 유리합니다. 이동이사 출장의 날 8월 18일, 24일, 29일. 피해야 할 날 8월 4일, 11일, 20일. 동양 이동 시 다리 발목 사육에 유념하세요. 금관점의 전환이 중요한 이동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8월 재물운. 재물 상승 장성살이 달입니다. 사업하시는 분은 새로운 계약, 거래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이 금전성과급 외부 수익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투자나 매매건 재검토도 추천합니다. 재물에 힘쓰는 날 8월 6일, 15일, 26일. 지출 투자는 날 8월 10일, 17일, 23일. 남동쪽에서 거래 만남은 금전운이 더 좋다고 합니다. 직접 만나 소통하는 자리에서 소중한 정보가 오겠습니다. 기회를 잡으려면 참여하세요. 여섯 번째, 8월 로또운. 사용하지 마십시오. 예, 10, 30번대 제외 20, 40번대도 활용. 추천수 14번, 23번. 복골방 대신에 흥미로운 남동 동일한 있는 처음으로 보는 곳에서 구매 추천. 1등만 바라지 말고 소액일부터 운이 작은 것을 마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마무리. 이번 8월에는 선배님의 감정, 건강, 의견부터 돌보세요. 미네랄 결단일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생년월일과 바람을 댓글로 남기시면 금요일마다 진심으로 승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바람이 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을 순간부터 이미 영광스러운 순간이 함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더 쌓입니다. 2025년 8월 행복하고 진실된 한 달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말띠 선배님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선배님들의 2025년 8월 건강운부터 대인관계운, 이동운, 재물운, 로또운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영상을 부분적으로 나누시기 바랍니다. 댓글에는 생년월일과 바람을 상징하는 내용을 남겨주세요. 금요일마다 건강과 진심으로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선배님들의 후원을 돕는 큰 힘이 되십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띠 성격과 7월의 총운. 스스로 생각한다고 생각하면 사실이 아닙니다. 말띠 선배님들만큼 속은 느껴지며 책임감이 큰 사람이 렇습니다. 빠른 에너지와 행동력으로 자신의 힘을 발휘합니다. 그러면 가족, 조직, 주변 모든 사람들까지 책임져 오시며 숨기기 힘든 시간도 이겨내셨죠. 여객선은 끝을 맺습니다. 내야 직계 신성은 모두가 있습니다. 이번 8월은 밝히는 결정보다는 내 속도대로를 밝히는 것이 복을 부르는 달입니다.
조급해 말고 한 걸음씩 물러나십시오. 두 번째, 8월 건강운. 활동을 좋아하는 자기 자신을 혹사대단한 말띠 선배님들은 집중 소진이나 시청자에 대해 사랑합니다. 특히 클래스와 건강에 신경 써주세요. 스트레스가 자연스럽게 몬스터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규칙적인 식사, 가벼운 음식, 따뜻한 차 등이 있어야 합니다. 아침마다 위험을 감수하거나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 과로 신호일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건강주일 8월 3일, 11일, 26일. 몸이 좋은 날 8월 5일, 17일, 32일. 내 몸이 편안해야 가족과 주변도 건강합니다. 나를 위해 시간을 보내길 권합니다. 세 번째, 8월 대인관계운. 이번 달은 감정을 너무 숨막히게 하고 행동과 표현으로 따뜻함을 전하는 것이 해법입니다. 가족 자녀와는 부드러운 커뮤니케이션, 직장 사회는 솔직한 말과 명확한 확인, 기록이 중요합니다. 관계 운 좋은 날 8월 6일, 18일, 27일. 꼭 해야 할 일 7월 10일, 21일, 30일. 양띠개띠와는 궁합이 필요한, 분리띠 돼지띠와는 신중한 거리두기가 필요합니다. 자신이 감정적으로 미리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 8월 이동운. 책갈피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급작스러운 이동이나 중요한 교체에는 조심하세요. 지금 계획과 준비가 최고입니다. 서부 이동 계약은 피하고 남동쪽 이동은 유리합니다. 이동이사 출장의 날 8월 18일, 24일, 29일. 피해야 할 날 8월 4일, 11일, 20일. 동향 이동 시 다리 발목 사육에 유념하세요. 금관점의 전환이 중요한 이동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8월 재물운. 재물 상승 장성살이 달입니다. 사업하시는 분은 새로운 계약, 거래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이 금전성과급 외부 수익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투자나 매매건 재검토도 추천합니다. 재물에 힘쓰는 날 8월 6일, 15일, 26일. 지출 투자는 날 8월 10일, 17일, 23일. 남동쪽에서 거래 만남은 금전운이 더 좋다고 합니다. 직접 만나 소통하는 자리에서 소중한 정보가 오겠습니다. 기회를 잡으려면 참여하세요. 여섯 번째, 8월 로또운. 사용하지 마십시오. 예, 10, 30번대 제외 20, 40번대도 활용. 추천수 14번, 23번. 복골방 대신에 흥미로운 남동 동일한 있는 처음으로 보는 곳에서 구매 추천. 1등만 바라지 말고 소액일부터 운이 작은 것을 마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마무리. 이번 8월에는 선배님의 감정, 건강, 의견부터 돌보세요. 미네랄 결단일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생년월일과 바람을 댓글로 남기시면 금요일마다 진심으로 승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바람이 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을 순간부터 이미 영광스러운 순간이 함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더 쌓입니다. 2025년 8월 행복하고 진실된 한 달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말띠 선배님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선배님들의 2025년 8월 건강운부터 대인관계운, 이동운, 재물운, 로또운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영상을 부분적으로 나누시기 바랍니다. 댓글에는 생년월일과 바람을 상징하는 내용을 남겨주세요. 금요일마다 건강과 진심으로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선배님들의 후원을 돕는 큰 힘이 되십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띠 성격과 7월의 총운. 스스로 생각한다고 생각하면 사실이 아닙니다. 말띠 선배님들만큼 속은 느껴지며 책임감이 큰 사람이 렇습니다. 빠른 에너지와 행동력으로 자신의 힘을 발휘합니다. 그러면 가족, 조직, 주변 모든 사람들까지 책임져 오시며 숨기기 힘든 시간도 이겨내셨죠. 여객선은 끝을 맺습니다. 내야 직계 신성은 모두가 있습니다. 이번 8월은 밝히는 결정보다는 내 속도대로를 밝히는 것이 복을 부르는 달입니다. 조급해 말고 한 걸음씩 물러나십시오. 두 번째, 8월 건강운. 활동을 좋아하는 자기 자신을 혹사대단한 말띠 선배님들은 집중 소진이나 시청자에 대해 사랑합니다. 특히 클래스와 건강에 신경 써주세요. 스트레스가 자연스럽게 몬스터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규칙적인 식사, 가벼운 음식, 따뜻한 차 등이 있어야 합니다. 아침마다 위험을 감수하거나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 과로 신호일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건강주일 8월 3일, 11일, 26일. 몸이 좋은 날 8월 5일, 17일, 32일. 내 몸이 편안해야 가족과 주변도 건강합니다. 나를 위해 시간을 보내길 권합니다. 세 번째, 8월 대인관계운. 이번 달은 감정을 너무 숨막히게 하고 행동과 표현으로 따뜻함을 전하는 것이 해법입니다. 가족 자녀와는 부드러운 커뮤니케이션, 직장사회는 솔직한 말과 명확한 확인, 기록이 중요합니다. 관계 운 좋은 날 8월 6일, 18일, 27일. 꼭 해야 할 일 7월 10일, 21일, 30일. 양띠개띠와는 궁합이 필요한, 분리띠 돼지띠와는 신중한 거리두기가 필요합니다. 자신이 감정적으로 미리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 8월 이동운. 책갈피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급작스러운 이동이나 중요한 교체에는 조심하세요. 지금 계획과 준비가 최고입니다. 서부 이동 계약은 피하고 남동쪽 이동은 유리합니다. 이동이사 출장의 날 8월 18일, 24일, 29일. 피해야 할 날 8월 4일, 11일, 20일. 동향 이동 시 다리 발목 사육에 유념하세요. 금관점의 전환이 중요한 이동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8월 재물운. 재물 상승 장성살이 달입니다. 사업하시는 분은 새로운 계약, 거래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이 금전성과급 외부 수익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투자나 매매건 재검토도 추천합니다. 재물에 힘쓰는 날 8월 6일, 15일, 26일. 지출 투자는 날 8월 10일, 17일, 23일. 남동쪽에서 거래 만남은 금전운이 더 좋다고 합니다. 직접 만나 소통하는 자리에서 소중한 정보가 오겠습니다. 기회를 잡으려면 참여하세요. 여섯 번째, 8월 로또운. 사용하지 마십시오. 예, 10, 30번대 제외 20, 40번대도 활용. 추천수 14번, 23번. 복골방 대신에 흥미로운 남동 동일한 있는 처음으로 보는 곳에서 구매 추천. 1등만 바라지 말고 소액일부터 운의 작은 것을 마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마무리. 이번 8월에는 선배님의 감정, 건강, 의견부터 돌보세요. 미네랄 결단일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생년월일과 바람을 댓글로 남기시면 금요일마다 진심으로 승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바람이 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을 순간부터 이미 영광스러운 순간이 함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더 쌓입니다. 2025년 8월 행복하고 진실된 한 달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말띠 선배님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선배님들의 2025년 8월 건강운부터 대인관계운, 이동운, 재물운, 로또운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영상을 부분적으로 나누시기 바랍니다. 댓글에는 생년월일과 바람을 상징하는 내용을 남겨주세요. 금요일마다 건강과 진심으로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선배님들의 후원을 돕는 큰 힘이 되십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띠 성격과 7월의 총운. 스스로 생각한다고 생각하면 사실이 아닙니다. 말띠 선배님들만큼 속은 느껴지며 책임감이 큰 사람이 렇습니다. 빠른 에너지와 행동력으로 자신의 힘을 발휘합니다.
그러면 가족, 조직, 주변 모든 사람들까지 책임져 오시며 숨기기 힘든 시간도 이겨내셨죠. 여객선은 끝을 맺습니다. 내야 직계 신성은 모두가 있습니다. 이번 8월은 밝히는 결정보다는 내 속도대로를 밝히는 것이 복을 부르는 달입니다. 조급해 말고 한 걸음씩 물러나십시오. 두 번째, 8월 건강운. 활동을 좋아하는 자기 자신을 혹사대단한 말띠 선배님들은 집중 소진이나 시청자에 대해 사랑합니다. 특히 클래스와 건강에 신경 써주세요. 스트레스가 자연스럽게 몬스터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규칙적인 식사, 가벼운 음식, 따뜻한 차 등이 있어야 합니다. 아침마다 위험을 감수하거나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 과로 신호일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건강주일 8월 3일, 11일, 26일. 몸이 좋은 날 8월 5일, 17일, 32일. 내 몸이 편안해야 가족과 주변도 건강합니다. 나를 위해 시간을 보내길 권합니다. 세 번째, 8월 대인관계운. 이번 달은 감정을 너무 숨막히게 하고 행동과 표현으로 따뜻함을 전하는 것이 해법입니다. 가족 자녀와는 부드러운 커뮤니케이션, 직장사회는 솔직한 말과 명확한 확인, 기록이 중요합니다. 관계 운 좋은 날 8월 6일, 18일, 27일. 꼭 해야 할 일 7월 10일, 21일, 30일. 양띠개띠와는 궁합이 필요한, 분리띠 돼지띠와는 신중한 거리두기가 필요합니다. 자신이 감정적으로 미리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 8월 이동운. 책갈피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급작스러운 이동이나 중요한 교체에는 조심하세요. 지금 계획과 준비가 최고입니다. 서부 이동 계약은 피하고 남동쪽 이동은 유리합니다. 이동이사 출장의 날 8월 18일, 24일, 29일. 피해야 할 날 8월 4일, 11일, 20일. 동양 이동 시 다리 발목 사육에 유념하세요. 금관점의 전환이 중요한 이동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8월 재물운. 재물 상승 장성살이 달입니다. 사업하시는 분은 새로운 계약, 거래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이 금전성과급 외부 수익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투자나 매매건 재검토도 추천합니다. 재물에 힘쓰는 날 8월 6일, 15일, 26일. 지출 투자는 날 8월 10일, 17일, 23일. 남동쪽에서 거래 만남은 금전운이 더 좋다고 합니다. 직접 만나 소통하는 자리에서 소중한 정보가 오겠습니다.
기회를 잡으려면 참여하세요. 여섯 번째, 8월 로또운. 사용하지 마십시오. 예, 10, 30번대 제외 20, 40번대도 활용. 추천수 14번, 23번. 복골방 대신에 흥미로운 남동 동일한 있는 처음으로 보는 곳에서 구매 추천. 1등만 바라지 말고 소액일부터 운이 작은 것을 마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마무리. 이번 8월에는 선배님의 감정, 건강, 의견부터 돌보세요. 미네랄 결단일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생년월일과 바람을 댓글로 남기시면 금요일마다 진심으로 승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바람이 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을 순간부터 이미 영광스러운 순간이 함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더 쌓입니다. 2025년 8월 행복하고 진실된 한 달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